네, 안녕하세요. 라소입니다. 제가 방송 안 찍지 2주일이나 됐잖아요. 네, 뭐, 죄송합니다. 제가 시험 기간이라서 또 폰을 뺏겼거든요. 그래가지고 방송을 못 찍었어요. 그래서 오늘은 방송을 찍겠습니다. 네, 방송을 기다리신 분도 있을 건데, 없을 수도 있을 수 있지만, 죄송합니다. 2주일 동안 못 올려서. 자, 일단 오늘의 할 게임은 파라독입니다. 이거는 버그입니다. 딱 봐도 버그죠. 이거 돈 사는데 빵골드야. 100골드가. 그리고 이거 강한데 이거 빵. 자, 일단은 이건 깼어요. 이건 별세계 all clear. All. 자, 21세기 갑니다. 이건 다크독이에요. 다크독입니다. 다크독이잖아요. 버거요, 버거. 뚝뚝뚝뚝뚝뚝. 말 달리는 소리랑 좀 비슷한데, 팔라독은 그거 서바이벌에서 다크독과 승리해가지고 다크독을 얻었고요. 아유, 내 목. 오, 잠깐만. 오, 깜짝아. 아, 이 방어막은 이렇게 끝내주시면 됩니다. 얘 이렇게 안 주고. 아하. 오, 프랑키. <gasps> 방어. 됐다. 방어, 방어. 아야. 와우. 다크독을 한지 얼마 안 돼가지고 저 먼저 달라했어. 자, 방어막. 원래 팔라독은 이 다크독을 주위 싸고 있는 이 검은 색깔 있죠? 이거는 적을 피를 깎이게 하고, 보세요. 피 깎이잖아요. 팔라독은 이렇게 뭐 캐릭터가 이 동그라미 안에 닿으면 뭐 생깁니다. 아우, 방어막 끝내도록 하죠. 오케이. 자, 방어막 피를 깎여라. 아, 알감이 때려? 얘는 또 뭐야? 오! 피 많이 깎인다. 불 발사! 오, 다 죽네. 와! 이렇게 죽고. 자, 이제 많이 큰 거 나올 거예요. <gasps> 프랑켄 큰 거 엄청 많이 나온다. 자, 이때 50짜리를 쾅! 오케이. 여기서 식량. 식량을 해야지 이게 빨라지거든요. 와! 닭생성.
한지 2일 됐을걸? 2일 됐을 걸 같나? 그런 거 같아요. 오케이. 자, 다음 스테이지. 이거 이 판 보스가 뭐였더라? 까먹었다. 제가 컴퓨터를 팔러도 버거판에 했었거든요. 그때 버거판의 보스가 유령? 맞나, 유령? 그 모습 갖추고 혀로 핥는 거. 그 보스 맞나? 아무튼 24단계 보스는 유령으로 생각하죠. 공격이다! 와! 오, 해적 나왔다. 해적은 이걸로 끝내죠. 딱생성. 룰루랄라. 멧돼지 생성. 뭐야, 벌써 중에. 자, 이때는 멧돼지를 go! Let's go. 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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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딕. 와! 오, 이 프랑케. 오, 오, 오. 와! 와! 우와, 오, 해적. 그러면, 와, 오, 해적 두 마리 나온다. 해적이 피를 많이 깎여. 일단 피 회복하게. 와! Oh my god! 오, 프랑켄 큰 거 진짜 많이 나온다. 이때는 50짜리 go! 오, 이것도 큰 거 나오네. 오! 잠시만! 마세. 해적. 피해복 한 마리 더. 프랑켄 진짜! 아. 와. 아. 칼날 생성. 빠세! 자, 이제 보스 스테이지. 과연 보스는 누굴까? 갑니다, 보스. 누구지? 자, 보스 스테이지 나오면 노래가 달라집니다. 자, 일단 프랑켄이 한 마리 나오고요. 피를 깎이게 하자. Come on, come on. 에이, 난 모르겠다, 돌체이다!
됐다. 일단 데빌독이 될 때까지 200이 될 때까지 기다리죠. 일단은 프랑켄이 나오고. 데빌독은 보스 나올 때 사용하죠. 일단 저 혼자도 충분해요. 오, 잠깐만. 받아라. 뭐야 얘. 날아라. 자, 일단 이거. 에나 모르겠다. 와, 와. 잠깐만, 잠깐만. 으아! 방어막 소환. 이렇게 내가 나올 줄 몰랐죠. 오! 내 사촌 좀 미킨다 못 질러가지고. 아, 미라군단이군! 와! 회피. 미라도 내가 없앨 수 있다! 내가 내 계속 나오는 걸 없애주지. 오케이. 나이스. 와. 스테이지 2 클리어. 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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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뚠. 자. 이번엔 얼음 지역이다. 과연 얼음 지역엔 누가 나올까요? 유령? 유령이면 숨어서 다니잖아. 아, 젠장. 그럼 내가 먼저 가면 되지. 아이, 독, 뭐야, 이거. 방어. 죽고. <coughs> 너 혼자 어디 가니? 내가 먼저 죽여줄게. 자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기다리고 있으면 저절로 죽어요. 얜 또 좀비에 또 나왔네, 이게. 맞아. 예복. 아, 뭐야. 아. 아야. 마세. 뭐야. 우와. 우와. 아유. 한번 더 소환. 자, 일단 이거 좀 채울게요. 아니, 또 투명해졌네, 얘. 자, 됐다. 100 되면 됐다.
난리 났다, 완전. 얘 또 뭐야? 오, 됐다. 오, 오, 큰 좀비. 오, 뭐야? 발사! 우와! 넌 차라리 죽어라. 됐다. 와세. 예보. 오, 오, 광산 좀비. 오, 아우, 아우. 됐다. 끄하! 자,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바이바이.